오늘은 5월 30일 열왕기상 22장 29절부터 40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왕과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의 왕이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니라. 아람 왕이 그의 병거의 지휘관 32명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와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과 싸우라 한지라. 이제 미가야를 옥에 가두고 400명의 선지자가 한 대로 그대로 전쟁을 치르려고 이 아합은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아합이 이 남유다의 왕 여호사밧과 더불어 연합군을 결성을 해서 싸우는데 이 여호사밧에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저는 변장을 할 테니까 당신은 왕복 그대로 입고 싸우세요. 지휘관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당신이 지휘관 하세요. 이 말이에요. 이 여호사밧하고는 그냥 너무 순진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그냥 아합이 어떤 의도로 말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아합은 왕의 옷이 아니라 변장한 옷으로, 여호사밧은 왕의 옷으로 입은 거예요. 왜냐하면 아합은 알았던 거예요. 아람 사람들이 자기만을 노린다는 것을 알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여호사밧에게 그 표적을 돌리고 자기는 살아남기 위한 잔꾀를 부린 겁니다. 그러니까 여호사밧 왕을 자기의 전쟁에 돕는 자로 여긴 것이 아니라 자기가 살꾼으로 이용할 자로 사용하는 거예요. 아합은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엘리야를 통해 그에게 저주를 퍼부었습니다만 그가 한때는 회개하면서 그가 풀이 죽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 모습 때문에 하나님이 그 저주를 한번 걷어주셨어요. 심판을. 그런데 그 이후에 자기가 말짱해지니까 아무 일도 없어지니까 또 죄를 짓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어. 하나님이 없으니까 이웃도 없어. 형제도 없어. 자기를 사랑하는 마음만 있어. 여러분, 하나님이 없는 사람의 특징은요, 하나님도 사랑하지 않고요, 내 주위에 있는 사람도 사랑하지 않아요. 그리고 오직 자기만 사랑하는 게 하나님이 없는 사람의 특징이에요. 하나님이 그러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 이거는 연결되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당연히 내 옆에 있는 형제와 자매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그를 위해서도 애쓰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 이웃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도 사랑하지 않아요. 사랑하는 척만 하는 거지, 하나님을. 결국은 다 자기만 사랑하는 거예요. 이게 아합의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32절부터 볼게요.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그들이 이르되 이가 틀림없이 이스라엘 왕이라 하고 돌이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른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 왕이 아님을 보고 쫓기를 그치고 돌이켰더라.
아람 왕이 이렇게 얘기해요. 32명의 병거들에게 얘기를 합니다. 야, 너희들은 큰 싸움, 작은 싸움 신경 쓰지 마라. 너희들은 오직 이스라엘 왕만 죽여야 돼. 그렇게 명령을 내렸거든요. 그 병거 32명이 이스라엘 왕만 찾아다니는 거예요. 근데 여호사밧 왕이 왕복을 입고 있거든요. 야, 저 사람이 아합인가 보다 라고 해서 공격을 막 퍼붓는 거예요. 근데 여호사밧이 막 소리를 지르는데 아합이 아닌 것 같아. 가만 보니까. 알고 보니까 아합이 아니에요. 모르는 사람이야. 북이스라엘과 맨날 전쟁을 치러서 아합 왕의 얼굴을 알았던 것 같아요. 아합이 아니구나 라고 오히려 그 여호사밧에게서 죽이려고 했던 그 암살단이죠. 그들은 오히려 여호사밧을 이제 공격하지 않아요. 오히려 안전해졌어. 아합은 여호사밧을 사지로 몰아놓고 자기를 살려고 했는데 오히려 여호사밧이 안전해졌어. 그 32명의 암살단들이 여호사밧을 안 죽이기로 결정을 한 거예요. 그리고 아합 왕을 찾아 헤매기 시작합니다. 여호사밧은 속았거든요. 하나님 앞에 정직하려고 했었고 말씀을 들려고 했었는데 그 여호사밧 속인 사람이 누구예요? 아합 왕이에요. 정직이 여호사밧의 방패가 됐고 신앙이 그의 방패가 된 거예요. 여러분, 때로는 정직하게 사는 것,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 불편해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이 여러분들의 삶의 방패가 되어줄 날이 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정직하게, 성실하게, 진실하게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34절입니다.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맞춘지라. 왕이 그 병거 모든 자에게 내가 부상하였으니 내 손을 돌려 내가 전쟁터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이날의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왕이 병거 가운데 붙들려 서서 아람 사람을 막다가 저녁에 이르러 죽었는데 상처에 피가 흘러 병거 바닥에 고였던지라. 해가 질녘에 진중에서 외치는 소리가 있어 이르되 각기 성읍으로 또는 각기 본향으로 가라 하더라. 왕이 이미 죽음에 그의 시체를 메어 사마리아에 이르러 왕을 사마리아에 장사하니라. 아합 왕이요 도망을 가다가요 어떤 이름 모를 아람 군대 누군가가 우연하게 아무 생각 없이 활을 쐈는데요. 그 활이 이 아합 왕의 솔기에 맞은 거예요. 그리고 그 갑옷을 뚫고 화살이 맞아서 그가 피를 흘리게 되니까 아합이 뭐라고 말하냐면, 야, 내가 죽게 되었으니까 빨리 탈출하자. 빨리 탈출해서 나 빨리 치료받아야 된다라고 해서 탈출을 감행합니다. 자기의 백성과 군대는 싸우고 있는데 지 혼자 살라고 또 도망가려고 그래요. 이게 아합이에요. 맨 처음엔 여호사밧을 이용하여 자기가 살려고 했고 이번에는 자기의 군대를 이용하여 자기만 살려고 하는 것이 아합 왕이었다라는 거예요. 도망가려고 했더니 전쟁이 맹렬해서 탈출을 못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피를 계속 흘리면서 저녁까지 탈출을 못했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결국은 이제 다 탈출할 때가 돼서 보니까 왕이 이미 죽어 있어.
탈출해서 보니까 왕이 죽어 있는 거예요. 피를 너무 많이 흘린 거예요. 그래서 왕을 데려다가 사마리아에다가 장사 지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요, 계획해서 아합 왕을 죽인 게 아니에요. 우연히 무명의 아람 군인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쏜 화살이 아합 왕에게 맞은 거예요. 그리고 탈출을 하려고 했더니 탈출을 못했어. 결국 피를 굉장히 많이 흘린 겁니다. 그래서 피가 없어진 거예요, 몸에. 그래서 죽어버렸어요. 이게 우연일까요? 우연이 아니에요. 미가야가 예언한 대로, 엘리야가 예언한 대로 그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진 거예요. 이걸 뭐라고 말할까요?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뜻, 말씀의 이루심. 여러분, 이 세상에는요, 사람들은 우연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들이 있어요. 성도는 우연이 없어요. 다 하나님의 섭리이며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우연히 쏜 화살이 어떻게 아합에게 맞았겠어요? 하나님이 마치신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고 했던 하나님의 섭리인 거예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의 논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대로 사는 존재라는 것을 분명히 믿으셔야 돼요. 힘듭니까? 어렵나요? 괴롭습니까? 성경에 써 있어요. 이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내니라. 결국 하나님의 사람은 승리하게 되어 있어요. 구원받은 우리는 하나님이 돕고 계셔요. 그러므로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의 섭리대로 승리할 것을 굳게 믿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38절이요. 그 병거를 사마리아 못에서 씻음에 개들이 그의 피를 핥으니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거기는 창기들이 목욕하는 곳이었더라. 이제 사마리아에 돌아와서 샘 곁에 딱 병거를 놓고 씻고 있었어요. 병거들, 군사들이. 거기에 이제 아합의 시체가 있었죠. 피가 계속 흐르는 겁니다. 그랬더니요, 그 피냄새를 맡고 들개들이 모여와갖고 그 피를 핥아요. 하나님이 엘리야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잖아요. 네 시체의 피를 개들이 핥을 것이다. 딱 그 예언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하필 그 머문 곳이 어디냐면 창기들이 목욕하는 곳이래. 창기들이 목욕하는 곳은 창기만 가요. 사람들이 그 더러운 곳은 죄인이기 때문에 안 가, 거기는. 하필 거기가 창기들이 모인 곳이야. 여기 이스라엘 사람들이 혐오하는 동물이 하나 나옵니다. 개. 혐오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창기. 거기에 시체, 아합의 시체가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그만큼 비참하다는 거예요. 그만큼 저주받았다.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싶은 거예요.
그의 죽음은 저주받은 죽음이요, 심판의 죽음이요, 비참한 죽음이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항상 기억해야 돼요. 그가 왜 이렇게 비참한 최후를 맞았을까요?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비참한 삶을 산 거예요. 세상의 모든 것들을 얻었어요. 그는 살아보려고 잔꾀를 부렸어요. 여호사밧을 미끼로 두기도 하고 자기의 군대를 미끼로 주기도 하면서 살아남으려고 잔꾀를 부렸어요. 그는 왕이에요. 권력이 있었어요. 그의 입맛에 맞춰서 그는 400명의 선지자들을 만들어내기도 했어요. 항상 살아나려고 노력했어요. 그런데 결국 죽었어요. 왜냐? 하나님이 없으니까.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성도는 기억해야 돼요. 내가 다 잃어도 하나님만 내게 계시면 다 얻은 것이에요. 내가 세상의 것들 다 얻어도 하나님이 나를 떠나면 다 잃어버린 거예요. 그걸 분명히 믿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어요. 아합 왕처럼 하나님을 잃어버린 어리석음이 아니라 엘리야처럼 미가야처럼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성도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